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느냐, 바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하, 제 방송을 또 이제 십 년 동안 봐온 팬이 있는데요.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인디 게임을 개발하는 개발자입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 이천십오 년 때인가 그때 제가 한번 도와드리고 개처 망했고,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때 제가 또 도와드렸는데 조금 흥해가지고 이번에는 또 그냥 오기 좀 그랬나 봐요. 그래가지고 천만 원 정도를 들고 와가지고 좀 한 번 더 도와주면 안 되냐 그랬는데, 제가 또 여러분들 제 또 팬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돈을 받기 좀 그래서 제가 그냥 도와주기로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 팬이고 그분도 제 팬이지 않습니까? 한 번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바로 이제 밑에 영상 밑에 자세히 보기란에 링크 제가 띄워드릴 겁니다. 거기서 한번 시간 있으신 분들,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, 게임 정말 재밌거든요. 잘 만드는 분입니다. 게임 한 번만 다운해 주시고 한 번씩 좀 플레이 한 번씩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, 제가 또 이제 조만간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도 준비 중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한 번만 우리 철박이를 위해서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.